결국에는 아직까지도 확실한 치료법이 없습니다. 코필러가 정말 너무 좀 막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캐뉼라가 바늘보다 위험하다. 논문공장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논문공장 이원입니다. 오늘은 정말 정말 중요한 내용을 가져왔습니다. 작년에 한국에서 주사 맞고 외국에 살던 분이셨는데 안구 실명이 왔다고 해서 뭐 그분 인스타그램에 난리가 났었죠. 제가 항상 말하는 거지만 어떤 제품이든 뭐 필러든 스킨부스터든 피하 지방에 주사를 하는 경우에는 피하 지방의 혈관들, 동맥들을 거꾸로 타고 들어가서 실명이 되는 경우가 간혹 있고 논문으로도 나옵니다. 하다못해 이 논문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귀에 필러 주입해가지고 귀에서부터 어떻게 필러가 실명이 되는 이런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코 안전한 게 아닙니다. 필러뿐만 아니라 다른 어떤 스킨부스터도 피하 지방에 주입하면 이거 위험합니다. 의사 선생님들도 뭐 스킨부스터 뭐 안전하다 뭐 얘기를 하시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 여하튼 제가 수년 전부터 필러로 인한 안구합병증에 대해서는 엄청난 연구를 많이 했죠. 물론 스킨부스터는 이제 녹일 수가 없으니까 이 치료법이 없죠. 근데 히알루론 필러인 경우에는 히알루로니다제라는 효소로 녹일 수가 있으니까 치료법에 대해서 엄청난 연구를 많이 했죠. 2018년도에 이제 구리 실험실에서 안구 후방내 주사 방법을 이제 토끼 실험을 하고 논문도 냈고, 재작년에 이제 분당 서울대에서도 이제 안구 토끼 실험도 하고, 실제로 다른 병원에서 실명 사고가 나서 이제 사고가 나면은 의사 선생님이 당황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제 뭐 아 그럼 이원이한테 찾아가 봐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한테 연락 오는 경우가 몇 케이스 있었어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제가 어떻게 어떻게 하십시오 전화로 가이드 다 해드리고 이런 적도 몇 번 있었거든요. 결국에는 아직까지도 확실한 치료법이 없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제가 어떻게 하든 예방법, 치료법 이런 걸 좀 정립을 하고 싶어서 이번에 정리를 다 하고 이때까지 나왔던 걸 논문들을 다 정리하고 meta-analysis를 정리를 했죠. 그래서 며칠 전에 채택이 됐습니다. 드디어 77번째 논문으로 채택이 됐고 이렇게 채택이 됐다고 날라왔습니다. 이 논문인데요. 정성을 좀 다했어요. 내용도 그렇고 뭐 그림도 좀 외부에 의뢰해서 그림도 그리고 공을 많이 들인 논문입니다. 다행히 채택이 돼서 다행입니다. 곧 출판이 될 겁니다. 일단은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출판되기 전에 조금 빨리빨리 해서 간단히 좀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이 그림을 보면은 전체 필러로 인한 실명 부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가장 많은 부위가 어디다? 코필러입니다. 지금까지는 미간 부위가 많다, 이마 부위 많다 그랬는데 코필러가 제일 많습니다. 왜 그러면 이제 안구 동맥으로 들어가려면 이마에 맞거나 그러면 이제 여기 동맥들이 이렇게 해서 안구 동맥으로, 아니면 코필러가 이렇게 맞으면은 코동맥으로 해서 이렇게 안구 동맥으로 들어갈 수가 있죠. 그때 그 경우에는 실명이 나타날 수가 있죠. 그래서 코필러가 정말 너무 좀 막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코필러 할 때 다 초음파 다 보고 이렇게 해서 시술하는데요. 코필러 뭐 5만원 막 이래가지고 막 선전을 하고 막 이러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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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을 감수하고 그렇게 맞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 하나 더 제가 그린 거 보여드리면 캐뉼라가 65%다. 바늘보다 보고가 많이 되었다. 이 말이 잘못 해석하면 캐뉼라가 바늘보다 위험하다 이렇게 해석될 수도 있지만 그런 건 아니고요. 캐뉼라를 워낙 많이 쓰니까 요즘. 그런데 보고된 거는 실상 65%가 캐뉼라였어요. 그 얘기는 무슨냐면 바늘보다 위험하다는 거가 아니라 뭉툭한 캐뉼라가 당연히 덜 위험하죠. 더 안전하겠지만 의사들이 너무 맹신한다. 그리고 이 논문에서 중요한 대퇴동맥으로 넣어서 치료하는 것이 통계적으로 의미가 있다라고 나왔어요. 대단한 성과인 것 같아요. 더 자세한 내용은 이제 논문이 이제 출판이 되면 다시 한번 자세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논문은 정말 정말 정성을 다해서 제가 만든 논문이어서요. 채택됐다고 해서 제가 바로 올렸습니다. 중요한 내용이 엄청 많아서 논문공장 구독자분들에게 빨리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찍었고요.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